안녕하세요. 쿼바디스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릴 영상은 이탈리아의 화장실 이야기입니다. 이탈리아에서 화장실 이용하시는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국인들이 한국을 가게 되면요, 뭐 대박 수준으로 놀라는 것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어디 가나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깨끗하고 편한 공중 화장실입니다. 자, 반대로요, 한국 분들이 이탈리아나 유럽을 오셔서 가장 불편을 겪는 것 중에 하나가 화장실 이용하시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좀 이탈리아에서 쉽게 화장실을 이용하시는 그 방법이 없으실까요? 네, 오늘 현지 가이드가 여러분에게 친절하게 꿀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로 참으시면 안 되십니다. 에, 먼저 이야기 하나를 띄워드릴게요. 아주 오래전 일로 기억하고 있는데요. 피렌체에서 그룹 관광팀을 미팅을 했습니다. 한 중년 남성분이 제게로 이렇게 다가오세요. 그리고 화장실이 어디냐고 물어보십니다. 그래서 에, 뭐 아침에 밀라노에서 출발하기 전에 호텔에서 아침 식사를 드셨는데 그때 이제 커피하고 카스물을 드셨대요. 속이 좀 불편하시답니다. 그래서 바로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식당까지 한 십오 분 정도 걸어서 가야 되는데 이분이 다시 저에게 다가오셨어요. 그래서 또 부탁을 하십니다. 많이 참고 계신 듯 이마에 막 이렇게 땀이 맺혀 있으세요. 자, 인솔자분에게 식당 방향 가르쳐 드리면서 손님들 모시고 좀 이렇게 천천히 이동하시면 제가 이분 화장실로 모시고 갔다가 바로 조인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그분을 모시고 이제 화장실로 들어갔거든요. 이제 바, 공중 화장실이 없으니까 바로 모시고 갔어요. 화장실이 하나입니다. 남녀 공용 하나. 저희 앞에 세 분이 대기를 하고 있었고요. 남자분, 여자분, 남자분, 그 다음에 제가 모시고 간 손님 네 번째. 예, 제가 가서 부탁을 드렸어요. 좀 이렇게 먼저 이분이 좀 급하시니까 그랬더니 뭐 들으시더니 그분이 그냥 아주 깔끔한 한마디로 음, 이렇게 거부를 하세요. Urgente. 그랬더니 뒤에 있는 여자분이 제가 묻지도 않았는데 anch'io 이래요. 나 급하단 얘기예요. Me too, 나도 급하단 얘기죠. 그랬더니 이분이 그 얘기를 탁 들으시자마자 동공과 표정이 이렇게 풀려버리세요. 예, 그리고 됐어요 이러면서 나가세요. 줄 서 계시다가 앞서서 걸어가십니다. 우리 저희 팀을 내려준 그 기사가 이제 주차장으로 가기 위해서 이제 버스를 이렇게 출발하고 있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먼 발치에서 막 손짓을 해서요. 잠깐 정지를 하라고 그러고요. 예, 밑에 그 짐칸에서 그 손님 트렁크를 찾아서 예, 버스 위에 올라가셔서 이렇게 좀 처리를 하고 오십시오. 이렇게 말씀드리고, 기사에게는 아, 저분이 뭔가 이렇게 그 가져가야 될 게 있어서 네, 그런다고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그분의 프라이버시를 보호해 드렸습니다. 네, 마치 폭풍우가 지나간 것처럼요, 그분 얼굴이 너무너무 이렇게 평온하세요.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모시고 쭉 걸어가는 동안 계속 이 한마디를 되뇌이시는 거 있죠. 그놈의 가스물. 아, 그놈의 가스물. 예, 인간의 기본 생리만큼 아마 예, 급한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탈리아에서 현재 여행을 오시거나 이렇게 해서요, 화장실을 가장 쉽게 이용하는 방법은요, 예, 이렇게 생긴 표시, 맥도날드 표시 보시면 예, 웬만하면 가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에, 뭐 화장실 시설이 다른 장소보다 좀 잘 돼 있고요. 손님이 아니시더라도 이렇게 뭐 이용을 해도 크게 에, 뭐라 그럴 사람들이 없어요. 뭐 간단한 거 하나 또 드셔도 되고요. 근데 맥도날드가 흔하질 않죠. 에, 그러면 이제 에, 이건 진짜 꿀팁인데 어디로 가시면 되냐면 바로 가시기 바랍니다. B A R, 이태리 발음으로는 모든 다 자음까지 묵음 처리를 안 합니다. 그래서 바르, 그래서 바르로 이제 가시면 되세요. 그래서 자, 이태리 법상요, 요식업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식당, ristorante, 바르, 이런 경우는 이 내부에 화장실이 있고요. 그 손님들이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는 공중 화장실처럼 시설이 있어야 허가가 됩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이게 공공업소죠. 그래서 이제 손님이신 경우는 당연히 이용하실 수 있는 권리가 생기십니다. 근데 손님이 아닌 경우는 공식적으로 거부를 할 수가 있어요. 왜냐? 마약하는 친구들이요, 화장실 들어가 문 걸어 잠그고요. 이렇게 볼일을 보다가 기절하는 경우, 뭐 이런 여러 가지 불상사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업주가 법적으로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공식적으로 아주 친절한 멘트, 이 두 가지를 들으시면 이게 이제 공, 이렇게 거부하는 멘트예요.
화장실 뭐 어디 있냐 이렇게 물으면 청소를 한다. 그 다음에 고장이 났다. 이거 있죠? 딱 보니까 손님이시면 괜찮은데 화장실만 찾으시는 듯한 느낌. 특별히 외국 관광객들이 딱 가서 먼저 화장실을 물으면 거의 그렇게 답을 합니다. 자, 그러면 그 막혀있는 청소하고 고장난 화장실을 바로 여는 방법이 있어요. 계산대로 가시는 거예요. 아침 시간이면 뭐 인사 한번 하세요. Buongiorno 웃으시면서, 아니면 이제 오후 시간이면 buonasera 인사를 딱 하시고 계산대로 딱 하셔서 커피 주문을 하십니다. 이태리가 좋은 게 하나 <laughs> 여러 가지 중에 이제 하나인데 커피 가격이 대박. 자, 동네 바나 뭐 수준 있는 바나 에스프레소 커피 있죠. 요거 칠십 센트에서 일 점 이 유로까지 받습니다. 공통입니다. 카푸치노는 우유가 한 팔십 그램 들어가니까 삼십 센트가 플러스 되는 거죠. 자, 이거 왜 이렇게 해놓냐면 이탈리아에서 예, 이제 국가적인 차원에서 이 바나 이런 장소를 이탈리아인들의 아침 식사 공간, 카푸치노의 cornetto, 크루아상에 이제 카푸치노 한 잔 딱 마시잖아요. 그리고 또 평소에도 이렇게 예, 이용할 수 있는 이제 공중 화장실 역할을 하게 되죠. 그래서 커피 가격이 아주 극도로 낮게. 그래서 기본적으로 하루에 한 세 잔, 다섯 잔 정도 예, 마시게 됩니다. 그러면 un caffè 아니면 due, two 커피죠. Due caffè, tre caffè. 카페라고 하면 caffè normale, 에스프레소, 그 진한 커피를 말합니다. 카푸치노, 카푸치노 커피죠. 자, 이렇게 해서 주문을 하세요. 그럼 바로 계산을 하시잖아요. Pay 하시고 영수증을 갖다가 버리시면 안 됩니다. 바, 그 커피 내려주는 분 바리스타에게 웃으면서 딱 주세요. 그리고 기분 좋게 십 센트 딱 올려주시잖아요. 그럼 커피가 조금 더 정성스럽게 나옵니다. 그리고 물어보세요. Dov'è il bagno? Toiletta? 아니면 bagno? 물으면요, 바로 알려주거든요. 일단 즉각적으로. 그러면 이제 한 분은 커피 받으시는 동안 급하신 분 먼저 다녀오시고, 또 커피 드시고 다녀오시고, 그리고 뭐 이왕 가신 김에 조금 더 앉아서 드시고 싶다 그러면 그 테이블이 있어요. 그냥 앉으시면 안 됩니다. 요즘은 거의 다 무료인데요. 또 앉으면 또 자리값을 받는 경우 있으니까 나중에 좀 불편하시잖아요. 그래서 posso, posso sedermi 앉을 수 있냐고 그러면 끄떡끄떡 거기서 앉아서 편안하게 드시고 화장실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화장실 이야기가 나왔으니까요. 연관된 뭐 이야기 조금 더 해드릴게요. 자, 지구상에 하여간 여러 종류의 세금이 많은데요. 혹시 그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로마 시대 때는요, 지금부터 거의 이천 년 전에는 소변세가 있었다는 거. 이 오줌세, 소변세가 있었는데요. 이름만 들어도 조금 그렇죠. 이게 이제 언제 생겼냐면요. 그 예루살렘을 유대인들을 완전히 멸망시키고 포로 끌어다가 이렇게 그 콜로세움을 탁 지은 그 플라비오 가문의 시조, 바로 베스파시아누스 황제 때 신설한 세금입니다. 사실 이 베스파시아누스 황제가요, 평민 출신인데 세무공무원 집안 출신이에요. 그래서 최초로 이 국가 재정, 특별히 그 군대 유지 비용 충당을 위해서 신설하게 된 세금이 일명 소변세. 이건 화장실을 이용하는 그 사람들에게 걷는 세금이 아닙니다. 누구에게 이 세금을 매기냐면요. 그 당시 그 소변을 버리지 않고 걷어다가요, 이것이 아주 유용하게 쓰여집니다. 왜냐하면 이 소변 속에 있는 그 암모니아 성분이요, 예, 어떤 데 쓰이냐면 주로 섬유업자들, 예, 가죽을 그 처리하거나 아니면 양털 있죠. 양모에 그 있는 기름기를 제거하는데 예, 사용을 하고요. 또 표백 효과가 있기 때문에 세탁업자들, 섬유업자들이 이 소변을 사용을 했습니다. 다 채취를 해서 예, 그들에게 매긴 세금입니다. 그러니까 뭐 일반인에게는 부담이 없고요. 이제 그들이 불만이 좀 있을 수 있죠. 뭐 이 들으신 분은 뭐 그런 세상에 지저분한 세금이 다 있나 이러시는데, 사실 이십일 세기 첨단 과학 시대를 사는 저희도요, <laughs> 오물세 내잖아요. 오물세. 예, 우리보다 앞서가던 어찌 보면 아주 지혜로운 사람들, 조세의 황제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막 이렇게 좀 불만을 표현해서 뭐 이런 데다 다 세금을 매기냐고 황제에게. 그 아들 티도가 아버지에게 그런 얘기를 했더니 이렇게 돈을 가져다 주고 냄새를 맡게 합니다. 한번 냄새를 한번 맡아보라고. 그러더니 그래요. 뭐 어떻게 들어온 돈이든 돈에는 냄새가 안 난다고. Pecunia non olet. Il denaro non ha odore. 돈은 냄새가 나질 않는다는 이제 유명한 이 말이 하나 생겨나게 됩니다. 예, 이 때문에 아직도요, 공중화장실을 이 황제 이름을 따서요, 베스파시아니 라고 불러요. 뭐 젊은 사람들은 몰라요. 근데 이태리 오셔서 뭐 로마나 있는데 연세 있는 그 어르신들한테 베스파시아니가 어디냐고 그분이 놀라시면서 어우, 이 단어를 아냐고 아마 그럴 겁니다. 자, 프랑스에 가시면요, 그 루이 십사 세 아시죠? 초호화 궁전, 바로코의 대작, 베르사이유 궁전, 천육백팔십이 년 그 궁전에 공중화장실이 없었다는 것을 혹시 아세요? 궁전에 거주하던 신하 하인들만 오천 명이 넘습니다. 그 호화로운 파티가 늘 열렸잖아요, 성대하게. 근데 거기 화장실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처리했을까? 이게 이제 궁금하실 텐데, 이건 뭐 시간 관계상요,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몇 가지 키워드만 드릴게요. 그 폭이 넓은 치마 아시죠? 이렇게 넓은. 그 다음에 또 향수들요. 버리면 안 되니까 좀 굽이 높은 그 신발들, 이런 몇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연관시켜 생각해 보시면 고개를 혼자 웃으시면서 끄떡끄떡 하실 겁니다. 아, 그랬구나. 예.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마음에 드시는 분들 구독 또 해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쿼바디스였습니다.